안녕하시요. 낚시 왔어요. 오늘 미국은 월요일 아침입니다. 우리 휴가라 그랬잖아. 그래서 월요일 아침 일찌감치 낚시 나왔어요. 어제 쳐놓은 통발도 볼 겸. 그래서 오! <laughs> 보셨죠? 붕어 한 마리. <laughs> 너무 좋다. 그래서 오늘 낚시 왔어요. 여기 짱어도 나온대. 기대해보고. 붕어 조그만 건 좀 살려주고. 오, 오, 뭐 왔나 보다. 아이씨. 뭐 왔어, 뭐 왔어, 뭐 왔어. 아, 짜증나. 아, 입질 세게 왔었는데 커피가 질러가는 바람에 놓쳤네. 쉽지 않은 건데 이거. 아. 자라, 자라, 자라. 아니, 들라는 고기는 안 들고 씨, 무슨 자라가 들어. 큰일 났네 이거. 아씨, 어찌 빼노 이거 자라를. 어? 아, 미치겠네 이거.
으이씨. 아, 짜증나, 씨. 아, 저러니까 고기가 안 들지. 자라. 용공탕 해 먹어야 되겠다. 보이죠, 자라? 에? 휘. 아. 그러니까. 어이, 던져. 원래는 고기는 안 들고 저런 것만 들어. 자라, 좋은 일 했으니까 고기 하나 주실 거야. 정말 낚시터 죽여줍니다. 여기 view가 이렇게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여기는 어제 갔던 데가 아니라 어제도 가서 호탕치고 지금 딴 데로 왔는데, 와, 여기도 너무 멋있다. 멋있죠? 정말 끝내줍니다. 끝내줘. 낚시하는 것보다 이 경치 힐링하는 게 더 죽여주네. 아, 멋있어요. 아무튼 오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늘 진짜 하나 잡아야지. 아까 자라 잡히고 붕어 잡았는데, 아니 어제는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자라가 가마솥 뚜껑만한 거에 잡았어. 아, 집에 가져가서 그냥 용공탕 해먹으려고 하다가 살려줬지. 어제 살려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붕어가 한 마리 잡히네. 오늘도 하나 살려줬으니까 짱어 한 마리 잡히겠. 용왕님이 좀 한 마리 주셔야 되는데 좋은 일 했으니까 주겠지 뭐. 아, 정말 아름답다. 너무너무 멋있다.